언젠가부터 나이가 들어 그런지 무릎이 시큰거립니다. 특히 요즘처럼 추운 겨울에는 더욱 심하죠. 그래서 병원 가서 무릎 주사를 한 방 맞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멀쩡해집니다. 그런데 이런 주사가 오히려 무릎 건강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노화로 인한 무릎 통증의 주된 원인은 무릎을 연결해주는 연골의 감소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무릎에 존재하는 연골이 손상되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연골이 심하게 손상된 경우 뼈와 뼈끼리 부딪히며 염증이 생기고 이것이 통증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사치료는 이러한 염증을 완화하는 진통제를 주는 방법과 없어진 연골을 대신하는 물질을 주사하는 방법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진통제의 경우 즉각적인 효과가 있어 다 나은 것 같지만 진통 효과가 떨어질 경우 다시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대체 연골을 주사하는 방법 역시 연골을 재생하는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완충하는 효과가 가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연골은 더욱 소모하게 되고 주사는 내성이 생겨 무릎 건강은 더욱 악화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무릎을 잡아주는 근육 운동을 해주는 것입니다. 무릎 주위 근육을 발달시키면 근육이 무릎을 꽉 잡아 안정시켜주고 연골의 부담을 많이 덜어줍니다. 그렇기에 염증도 줄어들게 되고 통증을 없앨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릎을 강철로 만들기 위한 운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기, 누워서 다리 들기, 벽 스쿼트입니다. 여러분에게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을 전하는 무병장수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을 누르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무병장수를 위한 알찬 정보를 쉽고 간편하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기, 누워서 다리 들기, 벽 스쿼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운동은 쉬운 것부터 어려운 순으로 되어 있으니 뒤에 운동이 부담스러우면 앞에 운동만 하면서 점차 근육을 기르고 다음 운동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어떤 운동이든 통증이 심하면 즉각 멈추세요. 통증은 참는 게 아닙니다. 통증이 괜찮아지시면 그때 시작하거나 더 쉬운 운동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뭐든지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서 해야 합니다. 남들이 권하는 아무리 좋은 운동이라도 자신에게 맞지 않다면 아무 쓸모 없습니다.
지금 앉아있거나 누워 계시면 바로 따라해보세요. 전체 운동을 따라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5번에서 단 한 번이라도 해보세요. 지금 따라하지 않으면 나중에도 안 합니다. 그런데 지금 한 번이라도 해두면 다음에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 몸이 기억해 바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하세요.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기. 의자에 편하게 앉습니다. 한쪽 다리의 무릎을 살짝 바깥으로 돌려주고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준 뒤 들어 올립니다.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무릎을 쫙 펴주는 것에 집중합니다. 마찬가지로 6초씩 10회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이렇게 5번 반복합니다. 이 운동으로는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과 고관절 내전근을 함께 단련할 수 있습니다. 대퇴사두근의 근력이 줄어들면 무릎 앞쪽에 있는 슬개골이 불안정하게 움직이면서 무릎 연골, 연골판 등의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무릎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관절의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 누워서 다리 들기. 바닥에 편하게 눕습니다. 한쪽 무릎을 구부려 세웁니다. 이때 무릎을 너무 몸쪽으로 붙이지 않고 무릎 사이의 각도가 45도에서 90도가 되는 정도로 세웁니다. 한쪽 발은 내리고 펴줍니다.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내린 다리를 발끝을 당긴 상태를 유지하면서 반대쪽과 같은 높이만큼 올려줍니다. 이때 유연성이 모자라면 많이 올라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가동 범위를 늘려줍니다. 6초씩 10회 반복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이렇게 5번 반복합니다. 벽 스쿼트. 벽을 등진 상태에서 벽과 자신의 한 발짝 간격을 두고 섭니다. 다리는 어깨 너비로 벌리고 벽에 등을 기댑니다. 벽에 등을 댄 상태로 무릎을 구부려 몸을 낮춘 다음 그 자세를 30초 동안 유지합니다. 처음에는 10초만 하시고 점차 시간을 늘려갑니다. 운동할 때 허벅지와 복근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시고 운동 내내 힘을 유지합니다. 무릎이 발끝보다 더 나가면 안 됩니다.
이는 오히려 무릎에 통증을 유발합니다. 30초 휴식 후 다시 운동합니다. 이를 5번 반복합니다. 휴식 시간이 너무 길거나 짧으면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 적절히 조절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을 기억하시고 단 하나의 동작이라도 매일 5분씩 꾸준하게 하나씩 늘려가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속 이상적인 몸이 어느새 현실이 될 겁니다. 어려운 운동을 해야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를 명심하시고 꼭 실천합시다. 이는 여러분을 건강하게 만들고 여러분의 삶을 더욱 활기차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적절한 식단과 함께 앞의 운동을 지속하시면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오른쪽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모두 무병장수합시다. 감사합니다.